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젤리초코 모바일랩입니다. 아마도 오늘 이 영상이 젤리초코 채널에서 모바일랩 영상을 올리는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내일 즈음에 모바일랩 채널에 바로 영상을 올릴까 하다가 놓치기 아까운 꽤나 괜찮은 게임이 지오지에 풀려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게임 제목은 플랫 아웃이고요. 고전이긴 하지만 언제나 최소 기본은 한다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전 게임이라 그래픽이 훌륭하진 않지만 부서진 차들이나 울타리 등등의 배경 등이 꽤나 멋지게 표현되어 있어서 할만하실 거고요. 게임을 마무리하는데 여덟 시간 정도면 충분한 가볍게 즐길 만한 게임입니다. 한국어가 지원되지 않지만 레이싱 게임이니까 게임을 진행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으실 거고요. 영상을 정리하는 이월 십오일 저녁 아홉 시 기준 오십 시간 정도 남아 있으니까 늦기 전에 담아두시기 바라고요. 무료기간 내에 라이브러리에 담아두시면 평생 무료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알려드리면 섭섭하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꽤 재미있게 하고 있는 게임인 수도쿠가 아이오에스에서도 무료로 풀려서 그것도 링크 걸어 두었으니 같이 받으시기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며 우리는 모바일랩 채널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만렙 여러분 안녕!